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이제 아군 간의 백업이 좋았기 때문에 어, 후반까지 갈 수 있었고, 중간중간 이제 팀 플레이라는 게 아주 중요하게 드러났던 그런 장면이 많아서 이번 편은 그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시작해보죠. 어, 모바트라 쪽으로 가려고 했고, 이제 내릴 때 낙하산 정보가 중요하죠. 자, 내릴 때 이때 요때 정보가 중요한데, 모바트라로 세 명 들어왔고 그 바이아르 쪽으로 한 팀 간다. 어, 몇 명인지 정확히 못 봤는데 바이아르에 세 명이 내린 거 확인했어요. 근데 요 지금 바, 빨리 내린 친구 있죠? 이 친구가 체크가 안 되었고, 일단 모바트라 이쪽 라인을 많이 내렸기 때문에 우리는 이쪽 라인과 센터 라인 한두 명, 아, 한두 명 차지하면서 대기방 까고 있으면 이 친구들이 파밍하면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시가전이 좀 빽빽한 곳은 먼저 움직이는 것보다는 존버하면서 대기방 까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때 잭키온 친구가 튕겨가지고 아예 반대쪽으로 하고 있죠. 저희 이 대 사인 상황. 이때 일단 이 대 삼인 줄 알았어요. 우지 먹었고 엠십육 이 친구들이 이쪽 라인 다 털고 이제 가운데 라인으로 오겠죠. 그 세 번째 라인, 가장 왼쪽 라인으로 바로 스킵하진 않을 것 같고 가운데 라인으로 올 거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가운데 라인 하나 먹고 존버했습니다. 이쪽에서 유리 사운드가 났죠. 상대 쪽에서 유리 사운드가 났어요. 지금 이쪽에서 유리 사운드, 유리 사운드가 났기 때문에 존버에 돌입합니다. 상대가 이렇게 먹고 이렇게 오는 라인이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더 걸렸는데, 핫바디가 이쪽 라인에서 오는 친구들 시야 체크해 주면서 각을 한 곳 지어주었고, 저는 여기서 좌견착으로 요 계단 쪽으로 오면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여기만 째고 있었어요, 일단. 근데 상대가 지붕으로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예상을 못했거든요. 유리 사운드가 났는데 저는 어디서 한 거지? 요 그냥 요 뒷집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요 뒷집, 요 뒷집에서 유리 사운드가 난 줄 알고 저는 그냥 계속 여기 계단 보고 있었고, 발소리 나는데 이웃집인 줄 알았어요. 요때 발소리가 너무 가까이 들려서 여기서 일 인칭으로 바꾼 이유는 여기서 삼 인칭을 해버리면 이제 에임과 요 계단 사이에 뭐랄까 이격? 그러니까 내가 에임은 상대한테 조준했는데 실제로 내 캐릭터 에임은 요 난간에 박히는 일이 많기 때문에 이런 지반교전에서는 일 인칭으로 바꾸는 게 좋아요. 죽였죠? 이러면 이제 상대가 저를 닦으러 오길, 올 거기 때문에 핫바디의 역할이 더 중요하십니다. 제이에스지 친구가 아니나 다를까 제 쪽으로 왔죠. 이제 핫바디 친구의 역할이 중요한데, 음, 포지션을 요렇게는 안 잡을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 어, 자, 상상해보죠. 이쪽 라인에서 상대가 스타트 했어요. 이쪽에서도 올 수 있고, 어, 지금 중간 라인 공격 진행 중이니까 아군 쪽으로 클리어된 쪽은 이쪽 라인이에요. 이쪽 라인. 그럼 이쪽 라인을 중심으로 뒤를 먹고 시야를 이 끝 라인과 중심 라인을 바라보도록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저라면 핫바디가 여기서 보고 있다가 그냥 여기서 계속 봐도 됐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 창문을 통해서 보던지, 아니면 여기 나무까지만 한 단계 앞당기는 건 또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요 중간 라인 쪽에서 우측 각이 보이기 때문에 뭐 여기도, 근데 여기 자리 잡으면 왼쪽 이쪽에서도 보이고, 어, 이쪽에 이 친구처럼 이쪽에서 달라붙는 사람한테는 엄폐를 뺏기면서 시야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리는 좋지 않다고 봐요. 어, 여기 뒤에 가게 능선이 있네. 그러면 이쪽 각을 중, 조심하면서 봐도, 이렇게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베스트는 요 집인 것 같습니다. 요 집. 요 집에서 보거나 뭐 요 집에서 문 열고 이렇게 보던가. 담벼락 때문에 좀 그렇긴 한데 일단 내 몸을 주지 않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제 집 쪽으로 붙지만 못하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우측 발소리 살짝 다시 들어볼까? 우측 발소리 나죠? 좋아요. 한 가지 아쉬운 건 굳이 무빙 샷으로 에임을 흐트러뜨릴 필요는 없다. aim moving shot이라는 거는 상대가 대응 사격을 할 때에 필요한 겁니다. 아, 무빙 샷의 존재 조건은 내가 엄폐가 없다. 첫 번째. 두 번째, 상대가 대응 사격을 한다. 근데 두 번, 지금은 두 번, 두 개의 상황이 다 아니기 때문에 엄폐도 있고 상대가 대응 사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에임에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아, 그래도 잘했어요.
그래서 어 근데 바이아르 쪽에 세 명이 갔죠. 근데 이 친구들이 차를 구하고 도보로 쪽으로 빠지더라고요. 나머지 두 친구는 이제 모빌 타고 쭉 뺐고 저희 세 명이 걸어가는 상황입니다. 서클이 좀 멀게 잡혀서 걸어가는 동안 체력 소모가 좀 있었고, 서클이 이렇게 잡혔죠. 요 메인 섬에 잡힐 것 같은데 혹시나 몰라서 볼로바 생각도 해야 돼서 교전 중이, 어, 교전 생각하는 거고 시가전 생각하는 거고, 저쪽에 주, 저기 있죠? 이게 리플레이 볼 때는 알고 보니까 편한데 인게임에서는 위험하니까. 적 발견. 일단 두 명. 킬각이 확실히 뜰 때까지는 상대가 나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더 유리한 위치죠. 왜 두 명밖에 안 보이지? 후속대가 없나? 여기서 거의 반 확신됐습니다. 왜냐면 상대도 후속, 어, 선발대 후발대를 운용할 텐데 선발대를 먼저 보내고 후발대가 여기 지키는데 추가 병력이 없다? 그러면 얘네 둘이 끝이다라는 게 반 확신이에요. 정확 뭐 한 팔십 퍼센트는 아니고 한 육십 퍼센트 정도만. 선발대가 먼저 가죠. 후발대가 있죠. 후발대 끊어주고 후발대 자리 먹으면서 진행해야겠다. 후발대는 킬각이 확실히 뜨고, 아군 슛 준비 신호하고 아군의 후속 헤드샷. 상대가 삼뚝이었기 때문에 선발대 먼저 간 거 체크해야죠. 선발대는 볼로바 쪽 입구로 들어갔고, 나 후발대 죽였던 자리로 돌, 돌진할게. 커버 좀. 아군이 커버 중이고, 요때 핫바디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담벼락에 두, 굳이 두 명이 있을 필요는 없거든요. 제키온이 이제 스나이기 때문에 커버가 가능하고, 저는 상대 죽인 쪽으로 돌진하기 때문에 어 제가 붙을 때 동안만 담벼락에서 같이 커버해 주다가 제가 거의 다 붙고 난 다음에 각을 창출해 놓는 이런 움직임 좋아요. 그래서 좋습니다. 약간 엄폐가 부실하긴 하죠. 헤드도 노출되긴 해요. 방금 카고 소음기 있죠? 핫바디를 향해서 쏜 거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제키온이 적 위치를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확킬 찍고, 클리어. 좋죠? 아군의 움직임이 굉장히 유기적이고, 어, 요 스나의 백업이 좋았던 그런 편이네요. 핫바디의 어떤 어그로성 움직임도 좋습니다. 요런 게 하나하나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상대로 하여금 위치를 드러내게 하고 뭉쳐있지 않으면 돼요. 서클이 이렇게 되었는데 요렇, 여기 이렇게 되니까 이제 오? 이제 볼로 바인딩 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해서 구상전 준비를 위해서 구상전을 오지게 많이 쳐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시가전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어, 시가전 여-, 여기 먼저 들어가 있으면 편하긴 할 텐데 일단 먼저 들어가는 게 좀 무서웠어요. 그러다가 사운드가 나죠. 여기 주인이 있구나 파악이 되었고, 아 저걸 어떻게 뚫지? 볼로바를 포기할까? 돌아갈까? 여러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전방의 적 움직임 봤죠? 상태는 잘 못 본 듯해요. 여기까지 있고 사운드는 여기쯤에서 났으니까 이 동료겠죠. 다른 팀이라면 조금 더 골치 아파질 테긴 하지만 구상전 위해서 구상 먹고 서클 in만 일단은 해놓자라는 생각. 근처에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 봤으면 여기 아, 안 보였겠네. 살짝 사각이었죠. 이 친구 파밍 중. 방금 시야로 적을 볼 수 있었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한번 보죠. 화면을 확확 돌리다 보면은 여기 있기는 하죠. 여기 있기는 한데 놓쳤을 것 같아요. 저도. 시가전은 오브젝트가 많기 때문에 적 위치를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필드가 아니라서. 방금 움직임도 자 이제 선발대 후발대를 나누는 움직임 한번 보죠. 제가 이 담벼락 통해서 들어가려고 해요. 근데 엄폐가 없이 일 차적인 위험이 있고 담벼락을 넘을 때도 위험이 있겠죠. 그거를 이제 아군이 커버를 해줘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나 붙을 테니까 커버해줘 라고 하고 뛰는 겁니다. 그러면 핫바디가 이제 정면 쪽 바라봐주고 있고 잭키운 쪽 친구가 담벼락 쪽 커버 중이긴 한데 또 담벼락 너머에서 쏘면 뭐, 뭐 어쩔 수 없죠. 그런 위험 부담까지는 뭐 확률적인 거니까 일단 놨고, 저쪽에 파밍 중이죠, 상대가. 이게 딱 사각이었어요. 여기서 안 보이는. 이건 뭐 운이 안 좋았고 계속 진행 중이죠. 후속대도 다시 왔고 발소리를 최대한 줄여봅니다. 발소리. 오픈 킬각. 하나 기절. 담벼락 넘어있음. 폭가봄. 각폭을 예상해서 던졌는데 상대가 넘어오더라고요. 어그로만 한번 빼주고. 나이스. 저한테 샷이 다 집중됐기 때문에 아군이 프리팜, 프리 딜을 할 수 있었죠. 아군의 시점으로 딜각 한번 보죠. 물 건너 사운드. 아이디 창키야. 아이디 창, 창치. 다운되는 거 확인했죠. 담벼락 넘어가는 브리핑 떴기 때문에 담벼락에서 넘어올 거 생각해야죠. 아니면 여기서 아예 요렇게 돌아가서 좌각을 쳐도 되는데 뭐 이쪽에 적이 있을 수, 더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는 조금 위험 부담 감수하는 거고. 잉? 일단 보죠. 오픈 킬각. 오케이. 뭐 침착하게 잘 쐈, 잘 쐈어요. 소음기라서 반동이 좀 힘들었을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한 명 다운시켰고, 요렇게 저 하나 기절로 세 명 다 죽였고, 좋아요. 이따 아군의 움직임이 좋은데 핫바디 친구가 이제 파밍을 안 하고 시야를 봐야죠. 총소리가 방금 났기 때문에 지금 막 달려오고 있는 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한 가지 아쉬운 건 이쪽 방향을 보면 안 돼요. 왜냐면 적이 이쪽에서 왔기 때문에 이쪽에 적이 있을 확률은 낮아요. 오히려 서클 반대편 이쪽에서 올 확률이 더 높죠. 아니면 볼로바 저쪽에서 넘어온다던가. 그렇기 때문에 자리를 여기서 보면 안 되고 이쪽은 상대가 왔던 지-, 곳이기 때문에 클리어예요. 여-, 여기서 온 친구를 저희가 닦았기 때문에 여기는 적이 있을 확률이 적고 오히려 이쪽을 봐야 된다. 이쪽 코너에서 이렇게 봐서 이렇게 봐야 된다. 아군 파밍 중, 또 아군 회복 중. 핫바디가 시야를 봄으로써 저희 회복과 파밍이 안전해지는 겁니다. 이제 제가 회복하면서 시야 대충 바통 터치해주고 핫바디 파밍 중이고 유기적이죠? 이런 거예요. 베스트는 회복하는 사람이 시야를 같이 봐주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 그러나 시야를 보기 위해서 시, 시간 투자를 들여서 회복을 좀 늦춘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일단 회복이 급선무겠죠.
일단 나도 회복해보고, 핫바디가 시야 봐주고 있고, 에미사 소음기 멀리 났죠? 여기 해안가 쪽인 것 같네요. 이 정도 서클이면 다리 엔딩이 뜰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집을 일단 먹어 놓습니다. 볼로바에 다른 팀이 있으면 이 다리에서 조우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스킵. 자, 서클이 물 건너예요. 오히려 확 그, 확 치우쳐 버리는 게 저희로서는 편할 수도 있어요. 어정쩡하게 다리 엔딩 걸쳐버리면 애매할 수도 있었는데 하여튼 어, 가는 게 문제죠. 일단 여기 쪽에서 에미사 소음기가 들렸기 때문에 이 해안가 라인은 먹기가 힘들 거예요. 여기서 진치고 주인이 있으면, 어, 뚫기 힘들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야겠다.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중요한데 다리를 통해서 갈 수도 있긴 하지만 저는, 어, 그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입니다. 예, 다리에 연막을 깔면서 엄폐 by 엄폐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오히려 집가에서 포커싱 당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돌아가는 걸로 생각 중이고, 서클 일 분 남았을 때 천천히 들어가 보자. 이때 저 물가 친구를 발견 못했고 지금 발견. 이게 기절이 물속에서 헤엄치다가 죽으면 기절이어도 바로 킬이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가 안 됐어요. 이때 핫바디의 판단이 다 맞다고 봅니다. 어, 상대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시 물가로 돌아가서 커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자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출발을 했는데, 어, 저는 여기서 보다가 이십 초쯤에 출발해도, 아, 이십 초는 좀 그렇다. 한 이십오 초쯤 지금쯤 출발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라고 봅니다. 도착해서도 한 십 초가 남기 때문에 여기서의 판단은 이쪽은 정보가 없어요. 어, 친구가 있을, 요 기절했던 친구, 아, 기절 아니고 바로 킬이었던 친구의 동료가 있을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여기에 인지주차가 있죠? 그럼 이 집에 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거를 아군한테 맡기고 아군한테 커버 사격을 부탁하고 저는 돌진하는 겁니다. 돌진하는 때 요 나무로 해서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너무 급해가지고 일단 갔어요. 근데 몸으로 클리어 하는데 저기 안 쏜다. 그러면 없다고 일단 가능성 배제하고 없다고 생각하고 집가 쪽 시야 봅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안 쏜다. 없는 것 같다. 육 초밖에 안 남았죠. 지금 서클 아웃이에요. 어디로 들어갈지 생각해야 되는데 움직임 확인. 담벼락. 여기 담벼락 주인이 있다는 건데 일단 한 명 봤는데 풀 스쿼드가 있을 가능성을 생각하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아, 이 집 뚫을까? 라고 고민 중이고, 근데 여기 쪽에 서, 서클이 한번 걸치기 때문에 이쪽에 한번 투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 근데 지금 보면 어, 어차피 뚫을 거면 이 집가 그냥 뚫러, 뚫어버리는 게 낫다고 생각은 듭니다. 어차피 뚫을 거면 좀, 어차피 투자 될 거면 그냥 센터 쪽 먹는 게 낫거든요. 여기서 어, 연막을 깔고 붙어야겠죠. 아무래도 연막을 깔면서 바위 담벼락으로 이렇게 갔어야 된다고 봅니다. 담벼락 붙어서는 이쪽에 연막 하나 투자해서 각 지워주고 이 집가랑 교전해야겠죠. 여기 바위 붙은 사람 한 명이 이쪽으로 뛰면서 요 담벼락에 붙은 사람이 커버해주고, 담벼락까지 붙으면 이 담벼락 좌우 먹으면 이제 어, 할만한 그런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센터 쪽으로 다가가는 게 베스트였는데 일단 이 판에서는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우측각 이쪽으로 왔는데 전방 사운드 상대 교전 중. 집 안에 발 사운드. 오, 담벼락 하나 있고 아버님 폭 까졌거든요. 기절. 우측에 그로자 아이디 루이스. 저 위치가 특정이 안 됐습니다. 일단 저 집가에서 제가 오픈각이기 때문에 연막으로 각 하나 지워주고, 집안 발소리. 이때 움직이는 거 제가 체크를 못했어요. 인게임에서. 이 친구 입장에서 제가 안 보이더라고요. 각이 이렇게 하면 보이는데 딱 안 보이는 집안 발소리 계속. 자, 이거 킬 로그 분석할 줄 알아야죠. 이쪽에서 에미사 소리 났는데 탄이 이쪽에 튀면서 킬 로그가 들렸다. 그러면 이쪽 집에 애가 하나 기절이거든요. 그러면 보나마나 살리겠죠? 그러면 이쪽 집에서 저희를 갈굴 일은 없다. 그러면 이 집 붙을 때 우각은 신경 안 써도 된다 라는 판단. 지금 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 붙나? 가자. 집 뚫는다. 센터 집 뚫는다 라는 판단. 움직임 확인.
헤드 한 대, 몸 두 대. 상대가 삼뚝이면 스크스나 스륵이나 헤드 한 대, 몸 두 대. 뭐 방금은 헤드 한 대, 뭐 헤드 두 대, 몸 한 대였지만 담벼락 쪽, 물가 해안가 쪽 담벼락 하나. 좌각 벌리는 중. 눈 마주쳤죠? 그로자네 저 새끼가. 핫바디 피드백은 교전 다 끝나고 한번 해보죠. 뭐 큰 건 아닙니다. 집안에서 일 인칭을 하는 게 좋, 좋고 사운드로 적 위치를 특정해야 되죠. 라스트 투인데 일단 한 명은 우측 쪽에 있고 담벼락 오네. 한 대. 나이스. 교전의 근거들을 살펴보면 살리고 있는데 어, 두 가지 방향이 있겠죠. 확실한 킬각이니까 저 친구를 죽이고 살린다. 죽이고 확실히 찍고 살린다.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방법. 거의 다 살렸으니까 살리고 상대 엄폐, 상대한테 엄폐를 준다. 두 가지 방법이었는데 어정쩡했습니다. 어, 죽일 거면 빠르게 판단해서 죽였어야 되고 살릴 거면 빠르게 포기했어야 되는데 어정쩡하게 상대한테 엄폐를 주면서 살리지도 않았어요. 이거는 미스입니다. 어, 이미 반응상 상대가 엄폐를 딱 버리는 순간 바로 반응할 거가 아니었으면 그냥 살리는 게 맞았다고 봐요. 수확이 없었죠. 그리고 이 담벼락, 높지 않은 담벼락 생각해야 돼요. 일어서면 맞으니까. 어그로가 끌고 있으면 아군이 각을 벌려주고 있겠죠. 저는 어그로 분산만 해주고 상대가 아군을 쏘기 때문에 돌격. 요렇게가 제 움직임의 근거였고, 핫바디 쪽 한번 피드백 해보죠. 어떻게 죽었고 어떻게 하면 살할 수 있었는지. 여기 교전에서는 뭐 볼 건 없었고 집 클리어 브리핑이 떴고 일단 이 집은 우리 거예요. 그럼 판단해야죠. 아까 저 집 다 살렸겠죠? 저희가 돌격하고 하는 와중에 이 친구는 다 살려서 이제 저희를 짤 거예요. 그러면 이쪽 방향 조심해야 되고, 첫 번째. 어, 두 번째로 아까 에미사 이 친구들을 다운시킨 이쪽 주, 조심해야 되고, 지금 클리어인 상황이 저희 뒤쪽 이쪽 방향이 클리어죠. 그럼 이쪽 방향을 등지고 엄폐를 먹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쪽 아까 에미사로 다운시킨 저쪽 방향을 통해서 엄폐를 등지었으면 이제 죽어야죠. 저 친구들한테. 당연한 수순입니다. 이건 이 친구들한테만 신경 쓰면 안 돼요. 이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예. 죽는 건 죽는 건 당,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이건 이제 피드백 해보면 적 위치를 상상하면서 아, 여기 다운됐구나. 오케이. 그러면 저쪽으로 우리가 지금 안전한 곳이 어디지? 아, 이쪽이구나. 이쪽 통해서 엄폐를 먹어야지. 저희 둘은 지금 그런 식으로 먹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끝이 났고, 핫바디는 여기까지 보고 잭키온 쪽 한번 보죠. 까비. 지금 세 팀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우리 빼고 둘. 라스트 two가 뜨면 two가 떴기 때문에 좌각 벌려주는 거 좋아요. 오케이, 적 확인. 상대가 우각이기 때문에 섣불리 푸시를 못하죠. 짝각도 안 나와요. 여기 참 애매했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 푸시를 하자니 상대가 우각이고 이고 엄폐가 더 우월하기 때문에 음, 이러면 저 같으면 요, 요 나무 쪽까지 연, 연막을 하나 딱 깔고 일단은 시간을 기다릴 것 같아요. 뭐 화염병을 지원사격 해줘도 되는 거고요. 어, 좀 위험 부담을 감수하면서 돌격을 하는 모습. 연막을 깔면 차라리 더 나았지 않았을까? 여기서 제가 하나를 다운시켰죠. 그러면 이제 일 대 이기니까 절대적인 우위예요. 내가 잭키운 입장에서 내가 돌격을 해서 내가 어그로를 끌면 이 친구 아군이 대신 옆을 쳐주겠지 라는 생각으로 <clears throat> 마음껏 돌격하면 되죠 이제. 오케이, 같은 판단. 근데 상황은 일단 이 친구가 저를 보고 있으니까 반대로 내가 프리 딜이겠죠.
오케이. 어, 죽을 뻔했어요. 반피긴 한데 여기서 조준을 하면서 움직이 나, 들어갔어야 된다. 정조준이 조금 더 늦었어요. 왜냐면 여기서 요렇, 여기, 여기서부터 정조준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들어간 건 좀 아쉽고, 어쨌든 그래도 되게 잘했습니다. 마무리하죠. 이번 판은 이제 아군의 백업, 이 이제 실제 군대를 나오신 분들 혹은 수색대원들이라면 이런 어떤 선발대, 후발대의 개념이 잘 잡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저는 뭐 수색대 출신은 아니지만 여러 프로 경기들을 통해서 어, 배워 나갔어요. 어, 근데 이번 편은 특히나 유기적으로 아주 잘 움직였고, 스쿼드 단위로 이렇게 유기적으로 움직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인원이 많아지다 보면 좀 어버버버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번 판은 어, 셋 다 다 잘했습니다. 마지막에 뭐 핫바디에 엄폐 아쉬운 점이 있지만 이런 거는 하나둘 피드백해 나가면 괜찮겠죠? 그래서 뭐 지금까지 빵치였습니다.